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예, 느헤미야 오늘 이제 삼 장 우리 마지막 우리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예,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밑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 한 백사십이 년 동안 성벽이 무너진 채로 있다가 성벽이 시작되었을 때 기적처럼 오십이 일 만에 공사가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이 역사의 마지막, 아, 끝 마지막 부분을 맡은 사람들은 예, 금장색들이었습니다. 아, 삼십일 절에는 그 중에 한 사람이 말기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금장색은 금을 이렇게 세공해서 장신구를 만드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그 일의 특성상 아주 이렇게 꼼꼼하고 또 세심한, 아, 그러한 것이 필요합니다. 아, 최종 공사 구간을, 아, 그러, 그렇게 잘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 시작은 잘 하는데 이렇게 마무리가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욥기에 보면 우리, 어, 그리스도인들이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 아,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것과는 반대로, 어, 시작은 원대했지만, 아, 시작은 아, 꿈으로 가득했지만, 예, 나중은 별 볼 일 없이 흐지부지 끝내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성벽이 아무리 튼튼하게 또 크게 잘 지어졌다고 해도 아, 진짜로 이게 딱 마지막, 아, 완성이 되기까지는 세심하고 꼼꼼한 손길들이 필요합니다. 아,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사랑도 또 진정한 섬김도 이렇게 마지막까지 그 끝을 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우리 모두 올해를 시작하면서 새해에 품었던 결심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며 품었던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이제 한 해를 마감하는 십일월 중순을 보내고 있는 지금 다시 한번 우리가 그 시작들을 잘 이어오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고 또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하나님께 구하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 느헤미야 삼 장 이제 마무리하면서 전체적으로 이 느헤미야 삼 장에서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두 가지 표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느헤미야 삼 장에서 가장 많이 나온 말은 서른아홉 번 등장하는데 중수하고라는 표현입니다. 중수하고. 중수라고 하는 단어는 한자어로 무거울 중, 고칠 수, 그래서 무거운 것을 이렇게 고치는 것을 말합니다.
아, 그래서 주로 건축물의 이렇게 낡고 헌 부, 한 부분을 손질하여 고치는 것으로 이렇게 뭐 보수하다, 회복하다, 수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를 가 나온 이 히브리어는 하자크라고 하는 아, 그런 말인데, 이 하자크라고 하는 단어는 강하다, 강하게 하다, 견고하다, 견고하게 하다, 또 강화하다, 강화하게 하다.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현상 유지 또는 과거의 모습만을 이렇게 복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보수나 수리하는 그 뜻보다는 과거의 것을 복원하되 과거의 것보다 더 강하고 견고하게 다시 이렇게 세워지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성장하는 우리 어린이의 경우 뼈가 부러졌거나 그래서 다시 이렇게 그 뼈를 이렇게 붙이게 하는 경우 이전보다 더 이렇게 튼튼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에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이렇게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부서져 무너져 내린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이렇게 중수하는데 이전보다 더 견고하게, 더 아주 강하게 그렇게 건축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왜 굳이 다시 이렇게 건설하게 되었나? 첫째는 뭐 외부의 적들, 뭐 도적대 같은 그런 외부의 적들로부터, 적들의 침략으로부터 이렇게 방어를 하기 위함입니다. 이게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백성들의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백성들은 어떤 그런 성 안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또한 성벽을 재건하는 두 번째 큰 이유는 예루살렘 주민들의 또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떤 그 동질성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한 지붕에서 이렇게 함께 동거동락하면 가족이 아니더라도 굉장한 친밀감과 동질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사는 가족보다 함께 사, 함께 사는 이웃 사촌이 훨씬 더 이렇게 친밀하고 훨씬 더 마음을 이렇게 열 수 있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벽을 쌓고 그 안에서 안전하게 함께 같이 살아갈 때 그 하나의 바운더리 안에서 살게 되면 어떤 그 공동체성이 굉장히 깊어집니다. 그런 면에서 이렇게 성벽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가 깨졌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성벽이 백사십이 년 동안이나 재건되지 못하고 방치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함께 믿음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이렇게 사분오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느헤미야 삼 장에서 이렇게 기적적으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한 사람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올 때 스카우트해서 영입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포기한 사람들, 낙심한 사람들, 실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백사십이 년 동안이나 망연자실하게 손을 놓고 있던 이 사람들을 느헤미야가 격려하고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사람을 불러서 그들이 그것을 만든 것이 아니라 낙오했던, 잠시 잠깐 주춤했던 사람들을 다시 붙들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꿈을 다시 일깨워주고 기적을 일구는 사람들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낙심한 사람들에게 뭔가 어떤 동기를 부여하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함께 나누고 어떤 자신감을 계속해서 부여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중수했다, 중수하고라고 하는 표현은 건물에만 적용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중수하여 주셔서 다시 좀 새롭게 빚어주시고 새롭게 역사하시고 새로운 힘을 주실 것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 다음 자주 등장하는 표현은 그 다음은 이라는 표현입니다. 삼십, 우리 삼 장에서 모두 서른한 번 나옵니다. 아, 히브리 언어로 웨날이라고 하는데 이 웨날이라고 하는 것은 계획과 분담과 책임이라고 하는 의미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른한 번에 걸쳐서 그 다음은 이라는 이 연결고리의 어떤 말씀으로 공사에 참여한 사람, 공사의 구역, 공사 내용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나갔습니다. 마치 그 도미노 게임이 연상이 됩니다. 예, 도미노 게임 이렇게 보면 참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근데 도미노 게임은 내가 넘어져야 그 다음 조각이 넘어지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하나라도 넘어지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지를 못합니다. 공동체의 일이라고 하는 것도 이와 비슷합니다. 나 하나쯤이야 뭐 괜찮겠지라고 넘어갈 수 없습니다. 내가 소홀하면, 내가 게으르면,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작은 일을 맡은 사람도 모두가 다 함께 감당하는 그 마음이 있을 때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 교회를 우리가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아, 특별히 신비의 공동체입니다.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꿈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자기의 맡은 그 부분을 잘 하고 그 다음으로 그 다음 사람이 그 다음 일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자그마치 백사십이 년 동안이나 무너진 채 그대로 버려졌던 이 예루살렘 성벽과 성문이 이제 다시 세워졌습니다. 느헤미야 한 사람이 잘나고 뭐 힘이 세서 이루어낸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다양한 마음을 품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그 다음 부분들을 잘 채워가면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만들어내고 낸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사람, 내 곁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소중하고 또 귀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함께 서로의 그 다음 부분을 이렇게 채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벽을 쌓는 이야기가 단순히 그때 성벽, 예루살렘 성벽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쭉 이어져 내려왔으면 오늘 우리들의 이름도 아마 그, 그 안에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내가 맡은 부분 잘 감당하셔서 그 다음으로 또 잘 넘기고 또 그 다음 사람이 그 역할을 또 잘 감당하고 또 잘 넘기고 함께 만들어가는 원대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보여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느헤미야 삼 장 말씀 통해서 참 지루하고 계속 반복되는 사람들의 이름과 또 그들이 했던 일들, 근데 꼼꼼히 이렇게 되짚어 보니 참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 사람을 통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맡은 역할들, 맡은 부분들 잘 감당하고 또 그것을 다음, 그 다음으로 잘 넘길 수 있는 그런 책임 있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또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역할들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중수하여 주셔서 새롭게 이전보다 더 주님의 사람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